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아, 중요질환 초음파 에스알 강의, 췌장 초음파 스캔법 아, 강의를 선생님께 같이 해드리겠, 해드리겠습니다. 아, 췌장의 발생입니다. 췌장은 발생학적으로 이 췌장은 두 개에서 나왔습니다. 이쪽이 어, 이쪽이 ventral pancreas, 여기 dorsal pancreas입니다. Dorsal pancreas입니다. 어, 여기 ventral pancreas, dorsal pancreas. 이쪽은 liver 쪽이고, 여기 지비고 지비입니다. 어, 요거는 bowel이죠. Duodenum 쪽입니다. 그래서 여기 ventral pancreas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붙어버립니다. 이렇게 되어버리죠. 그래서 ventral pancreas, dorsal pancreas 두 개의 어, 발생학적으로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른 생각하기엔 이게 dorsal pancreas고 이 ventral pancreas인데 발생학적으로 이쪽이 ventral 쪽에 있고 이쪽이 dorsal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붙게 됩니다. 그럼 ventral pancreas는 이쪽이 pancreas head 부분이고 이쪽이 부분의 uncinate process입니다. 이쪽은 그렇게 neck하고 body tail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ventral dorsal pancreas 됩니다. 보시면 이 ventral pancreas의 duct가 하고 저 dorsal pancreas duct가 이렇게 나, 나가 어, main pancreas duct가 되고, 여기에 dorsal 쪽에 있던 것은 duct는 accessory duct가 됩니다. 그렇게 여기 accessory duct가 되고 이쪽이 main pancreas duct가 됩니다. Main pancreas duct. 이렇게 어, 발생학적으로 pancreas duct가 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pancreas의 anatomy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Pancreas는 이 diameter가 head 부분이 제일 큽니다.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센티미터, 삼 점 오. Head가 가장 크죠. 어, 그 다음에 neck 부분이 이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 body tail도 이 센티미터인데 요 책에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책마다 틀립니다. 일반적으로 neck도 한 이 센티미터, body, 어, body 이 센티미터, 어, 그 다음 tail은 어, body는 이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tail은 이 센티미터.
이렇게 구분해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head가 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body가 이 점 오 센티미터, tail이 이 센티미터, neck 이 센티미터. Tail이 좀 어, 작지요. Pancreas duct는 이 밀리미터 정도 되고 tubular structure입니다. Wall은 echogenic wall입니다. 그리고 shape는 어, comma shape죠. Most common입니다. 그 외에도 뭐 sausage type, 뭐 아령처럼 생긴 요렇게 dumbbell shape, 또 올챙이처럼 생긴 어, 타입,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대부분 comma shape입니다. 요렇게 comma shape입니다. 그 다음에는 에코는 이 대부분 어, liver하고 비슷하거나 liver보다 echo가 좀 더 높다 이렇게 돼요. 사람마다 차이고 또 age, obesity, 당뇨병, 스테로이드 이런 경우에는 어, 에코가 높아지기 때문에 어, 나이에 따라 그때그때 따라 어, 틀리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liver보다 조금 더 에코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각도가 oblique position 비스듬하게 위치합니다. 예. 주위에는 stomach, duodenum, spleen, left kidney 등이 있습니다. 주위에는 vessel이 정말 어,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Pancreas는 pancreas만 supply하는 vessel이 없죠. 전부 다 주위에는 인접한 혈관에서 어, blood supply를 받게 됩니다. 나중에 이 혈관에 관해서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를 어, 드리고자 합니다. 나중에 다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췌장의 구조입니다. 아, 췌장의 구조를 보면 주위에 이제 인접한 장기입니다. 인접한 이제 어, 지비, 그 다음에 left lobe, 그 다음에 stomach, 여기에 spleen, 판, 여기 주위에 small bowel, 어, colon 이런 여러 가지 장기가 어, 인접하고 있습니다. 췌장의 구조, head, neck, body, tail 이렇게 어, 합니다. 그래서 head, neck, body, tail 이렇게 구분이 되죠. 예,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이렇게 구조물이 옵니다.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어, anatomy를 어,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구조가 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복잡하게 <laughs> 보입니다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끼집니다만 아, 크게 설명하면 aorta, 아이브이씨, 그리고 여기 에스엠브이가 쭉 올라가고 여기 에스엠에이가 올라갑니다. 에스엠에이, 에스엠에이가 여기서 aorta에서 이렇게 나오고 에스엠브이는 위로 올라갑니다. 에스엠브이 올라가서 splenic vein하고 만나가 main portal vein가 지비로 아, 들어가게 됩니다. Aorta에서 celiac axis가 나가 common hepatic artery가 나오고 여기 hepatic artery proper, 여기 gastroduodenal artery 나가 pancreas 뒤쪽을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splenic artery가 나와서 pancreas 뒤쪽을 주행해 가지고 이렇게 spleen으로 들어갑니다. 요 정도 말만 해보는 아, 충분합니다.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려서 pancreas head, neck, body, tail로 아, 나눈 걸 설명을 드렸습니다. 책마다 굉장히 어, 틀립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하는 것은 에스엠브이 위쪽이 neck이고 아래쪽이 uncinate process입니다. 요 head가 되고 neck입니다. Head를 크게 neck까지 포함해가 그냥 head를 하기도 하고 neck하고 head하고 구분할 때는 요건 head proper 합니다. 자, body와 tail을 어떻게 나누냐가 책마다 굉장히 많, 차이가 많습니다. 뭐 가장 제가 봐서 간단한 거는 splenic artery가 보이는 부분부터 어, tail로 하면 제일 간단합니다. 또 어떤 책은 aorta의 margin을 따라서 이렇게 올리면 이쪽이 body tail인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에스엠에이, 에스엠에이하고 splenic vein 만나는데 이렇게 만나는 게 아니고 비스듬하게 이렇게 만나는 선을 그으면 그렇게 요 splenic vein 비스듬한 부분에 직각이 돼가 이렇게 나누면 이렇게 body가 길게 나오죠. 만약에 이렇게 잘라 보면 body가 <laughs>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책마다 다양합니다. 어, body와 tail을 정확하게 나누기가 어렵고 그냥 splenic artery가 보이는 부분부터 하시면 막 음, 제일 편합니다. 그러면 pancreas scanning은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이 abdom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를 보고 그 다음 쭉 밑으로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이게 celiac 어, artery가 나옵니다. 이렇게 aorta, celiac artery, splenic artery, common hepatic artery가 나옵니다. 요거는 pancreas 위쪽이 되죠. 여기에서는 pancreas upper margin이 됩니다. 조금 더 내려오면 이제 드디어 body가 아, 나오게 됩니다. 여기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pancreas의 body가 됩니다. Body가 됩니다. 이때 우리 probe를 밑에서 위로 쳐올려야 됩니다. 위에서 밑으로 하면 stomach이 보이죠. 밑에서 위로 어, 탐촉자를 향한다. 예. 다음에는 probe를 이렇게 음 이제 어, 조금 비스듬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비스듬하면 pancreas를 이렇게 보면 body가 잘 보이는데 spleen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probe를 이렇게 깎아 비스듬하게, 이 결국 이제 pancreas의 장축을 따라 스캔하죠. 이렇게 하면 total view가 보입니다. 보시면 에스엠브이, pancreas head, neck, 요 밑이 uncinate, body, tail, splenic vein이 길게 보이가 pancreas의 total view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probe를 장축으로 하게 됩니다. 장축으로 하게 되면 여기 aorta, 여기 에스엠에이, splenic vein, pancreas body가 되죠. Body가 된 영상입니다. 요거는 celiac axis에서 splenic artery, common hepatic, 요렇게 장축 long scan입니다. 그 다음에 probe를 약간 오른쪽으로 liver 쪽으로 하면 여기 에스엠브이 위쪽에 pancreas neck, uncinate process 이렇게 에, 보입니다. 여기 에스엠브이 정말 조금 더 가면 splenic vein하고 만나가 portal vein이 되죠. 요 portal vein이 됩니다. 그래서 요, 여기에서 probe를 기울이면 여기 씨비디 있고 어, 요 그림이 조금 씨비디는 조금 위에 쪽이고 여기에는 portal vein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pancreas의 head proper가 됩니다. 여기 바늘이 조금 더 위에 가면 씨비디, 요 밑에 굵은 거는 이 portal vein이 됩니다. Long scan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한참 가버리면 여기 splenic vein이고 요 splenic artery입니다. 이 그림이 조금 음, 잘못되었습니다. 여기 splenic vein, 여기 splenic artery입니다. Artery vein입니다. 바늘이 조금 이게 어, 사진을 옮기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Pancreas 이쪽은 body고 이쪽은 tail입니다. 그림을 너무 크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pancreas의 마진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이쪽이 proximal tail, 이쪽이 body 됩니다. 아, 이걸 좀 원을 일부러 크게, 알기 쉽다 크게 했는데 조금 맞지를 않습니다. 아, 다음에 spleen window가 pancreas를 봅니다. 여기에 비장 동맥, 비장 정맥이 있고 요 pancreas의 음, tail 부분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spleen이거든요. Splenic artery, splenic vein, splenic vein을 감싸고 있는 pancreas tail이 예, 보이는데 이 사진은 아주 pancreas tail이 크게 보이는데 이 정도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은 조금 보입니다. 이거는 아주 잘 나오는 사람을 그렸습니다. 이 left intercostal scan에 spleen을 window가 pancreas에 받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long scan 네 개, 네 개 레벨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건 transverse의 head 부분을 요렇게 스캔했는 거죠. Head 부분을 스캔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오 여기 portal vein이고 여기 portal vein이고 씨비디고 여기 pancreas의 head proper가 됩니다. CBD, 여기 portal vein head proper가 됩니다. 그 다음에 neck하고 uncinate process를 보는 겁니다. 여분이 음, 저 에스엠브이가 되고 portal vein, pancreas neck, uncinate. 요 body 부분을 잘랐는 거죠. SMA, pancreas의 body. 조금 더 가가 여기에 보면 splenic vein, splenic artery, pancreas의 tail 부분. 요쪽은 body, 요쪽은 tail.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transplenic으로 보면 splenic, 여기 pancreas spleen이고 hilum 쪽이죠. Splenic vein, 요 pancreas tail이 됩니다. Tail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pancreas의 full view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pancreas의 네, head 부분을 받는 영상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pancreas의 body 부분을 받는 거고, 요건 body tail을 받는 영상이고, 요건 두부를 받는 거 neck uncinate, 그 다음에 요 body, 그 다음에 요쪽은 어, 종단으로 body tail 받고, 이쪽은 transplenic으로 본 영상. 아, 여덟 view를 보시면 pancreas 다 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횡단 스캔 석 장, 종단 스캔 넉 장, 그 다음에 여기에 transplenic으로 보면 어, 되죠. 그래서 우리 보험에서는 규정하는 것은 head 부분 보는 영상 횡단, 그 다음에 body tail 부분 보는 영상을 어, 보험에서 두 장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두 장가 어, 모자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pancreas 스캔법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